안녕하세요. 대성산업 주주님 반갑습니다. 김감독입니다. 제가 금요일 새벽 12시 42분을 지나고 있는데, 와, 이렇게 또 촬영을 또 하게 됐습니다. 아유, 왜 잠도 안 자고 이렇게 촬영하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잠이 오나요? 잠이 오겠나요, 주주님? 자, 아유, 내일 되면, 아니 내일이 아니고 오늘이죠 이제. 자, 오늘 아침 되면 주가장 난리 날 겁니다. 아마 진짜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부터 아마 엄청나게 그 얘기 나올 텐데, 자, 주주님, 지금 매도할 때가 아닙니다. 제가 우리 주주님 또 내일 가면 또 정신없이 호가장 보면서 또 심란할까봐 미리 제가 새벽에 촬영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 더 갈 길이 바쁩니다. 지금 올라갈 타이밍 너무 많이 남아있어요, 여러분. 많이 남아있는데 지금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냐? 대성산업 올라갑니다. 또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또 이 외인들 세력이 못 이겨가지고 분명히 외인들 내일 분명히 방향성 잡을 겁니다. 어떤 방향성? 개미털기. 자, 공포 심리를 이용해가지고요. 분명히 방향성 잡을 텐데 그거에서 휩쓸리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여러분. 지금 이게 올라오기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아시잖아요. 더 올라갑니다. 더 올라가는데 진짜 조금만 더 우리가 어떻게 타이밍을 잡을지. 근데 만약에 저점에서 나는 진짜 한번 매도하고 싶어, 그런 분들도 타이밍 잡고 중간에 한 번 더 우리가 추가 매수, 분할 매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요. 오늘 제가 정확하게 정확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 진짜 이게 상한가 계속 급등까지 거듭하면서 진짜 아마 매도하고 싶은 분 제가 인지하고 있습니다. 자, 고점에서 들어갔다면 나만 물리는 거 아니야, 이거 불안감 있을 겁니다. 자, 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 자, 답 나옵니다. 답 나오니까 그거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촬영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뭐 이미 끝났다, 뭐 세력사 나갔다, 뭐 유언비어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절대 그거 가짜입니다. 그 가짜 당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밤잠 안 자고 제가 촬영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진짜 별의별 문자 다 받고 있어요. 자, 아까 좀 전까지도 진짜 문자가 수십 통 왔습니다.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오히려 주가가 올라가니까 더 답답한 거예요. 제가 그 심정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으니까 제가 지금 촬영하는데 진짜 주주님 제 목소리 믿고 딱 한 번만 집중해서요. 절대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진짜 여러분들 이 보고 계신 이 자리, 이 도망갈 자리가 아니라 냉정하게 대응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골든타임입니다. 지금 이거는요, 골든타임, 골든타임. 아시겠죠? 이거 기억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제 아래 전화번호 010-6583-3112 공개합니다. 지금 대성산업 주가가 우리 주주님들 급상승하니까 오히려 답답하잖아. 자, 저 김감독 좀 응원 좀 해주세요. 이 새벽에 얼마나 힘들겠어요, 제가. 자, 대성산업 김감독 화이팅이라고 좀 문자 좀만 넣어주시고요. 제가 진짜 우리 문자 주신 분들 실시간으로 오늘 아침부터 시작될 장중 대응 전략부터 세력이 어떻게 최종 목표까지 얘네들 원하는 목표가 뭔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테니까 힘내라 김감독 이런 문자 좀 하나 주시고요. 자, 우리 그 대성산업을 제가 좀 낱낱이 파헤쳐 보겠는데 먼저 좀 차트를 좀 볼게요. 우리가 12월 초 어땠습니까? 12월 초에 솔직히 4,000원까지 갔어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수치입니다. 자, 4,000원까지 갔는데 주가가 단숨에 11,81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자, 진짜 이게 가능하죠. 자, 이게 눈앞에서 펼쳐졌습니다. 자, 지난 17일 날, 자, 우리는요, 진짜 아주 깜짝 놀랄 일이 벌어진 거죠. 자, 우리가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분명히 엄청나게 급상승하면서 13% 넘는 급등을 하게 된 겁니다. 어마어마하죠. 13% 급등이라는 게 진짜 작은 게 아닌데, 이동평균선을 보세요. 자, 모든 게 지금 아주 그냥 완벽한 정배를 그리면서 치고 올라가겠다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올라갈 수 있는 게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자, 거래량 볼까요? 자, 거래량 터졌습니다, 여러분. 자, 거래량 어마어마하게 지금 장난 아니잖아요. 이것만 봐도 앞으로 더 관심, 그 다음에 물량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12월 12일 날 요거만 한번 볼게요. 요때 이게 말이 됩니까? 4천만 주 역대급 거래량, 역대급. 거의 기록입니다. 기록. 이 정도는요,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후에 주가가 오를 때마다 거래량을 실리고 있습니다. 자, 이건 누군가 의도적으로 물량을 쓸어 담으면서 올리고 있다는 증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어제 수급표를 좀 보더라도요, 개인은요 730, 735 매도를 했고, 자, 외인들은 705 매수를 했습니다. 이게 개인 735주 매도하면서 흔들리게 털려나갔는데 그 물량은 이 외국인이 그대로 받아낸 거예요. 그래서 이 기관과 연기금 쪽도 보게 되면요, 사실은 이게 이제 입지를 시작한 거예요. 이 사실 기타 법인 57, 기타 법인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분위기를 봐가면서 밤에서 며칠간 지금 수천 주식 맷집이 들어온 게 포착이 됐다. 이건요, 내부 사정을 잘 아는 스마트 머니가 들어왔다는 강력한 신호예요, 여러분. 벌써 체크가 들어가잖아요. 그쵸? 많은 분이 공매도도 걱정하시는데, 자, 최근 공매도 얼마 안 됩니다. 0.15 수준이 엄청 미비해요. 자, 즉 하락을 베팅하는 세력보다 위로 밀어 올리는 힘이 더 강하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차트에서 방향이 되는 거예요. 밀어 올리겠다, 그 말인 겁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최근 주요 기사도 보게 되면 대성산업 에너지 가격 상승 더불어서 자산 재평가도 있었고요. 이런 기대감이 시장을 계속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이에요. 오늘 아침, 자, 오늘 아침에 우리가 시초가의 세력들이 개미 털기 위해서 일부러 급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게 급락을 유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즉 매도를 해가지고 주식을 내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무슨 말 아셨어요? 그래서 분명히 아침 되면 호가창 난리 납니다. 일주일에도 수십 번씩 바뀌는데 직장 다니시는 분들 여러분 어떻게 실시간으로 대응하시겠어요? 자, 그래서 제가 존재하는 겁니다. 자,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1초도 안 되는 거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자, 제 개인 번호 010-6583-3112로 대성산업, 자, 대성산업이라고 저한테 문자 좀 남겨주세요. 자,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바로 남겨주세요. 자, 새벽인데 지금 남겨주셔야지만 여러분들 힘들잖아요. 지금 남겨주시고 다른 일 보시라고요. 제가 대응 다 해드릴 테니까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물론 흔들리는 멘탈까지 꽉 잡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새벽에 왜 촬영하겠습니까? 우리 주식 위해서 그밖에 없습니다. 오로지 대성산업. 자, 응원 좀 주세요. 너무 힘드네요. 지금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몇 시인지 아세요? 새벽 12시 50분입니다, 여러분. 자, 좀 힘내라고 좀, 김감독, 대성산업 힘내라고 문자 좀 팍팍 좀 주시고요. 자, 끝까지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히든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자, 대성산업 드릴 이후 역대급 바이오 히든 종목. 자, 이게요, 우리 주진님, 임상 3상이 지금 거의 완료가 임박돼 있습니다. 3상이 뭐냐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게 바이오에서 임상 3상이 임박이 됐다? 이거 보통 그 호재가 아닙니다. 자, 제약사 기술 수출 계약 앞둔 종목이고요. 세력들이 바닥에서 2년간 맷집을 끝냈습니다, 여러분. 자, 끝냈고요. 차트 모양이 과거 뭐 폭등했던 바이오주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 싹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히든 선물, 진짜 엄청나게 이 히든 선물, 히든 선물까지 받고 싶은 분들은 아래 010-6583-3112로 선물 또는 대성산업 선물 이렇게 주시면 제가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늦으면 버스 떠납니다, 여러분. 자, 지금 바로 핸드폰 드세요, 여러분. 자, 새벽에 저도 지금 촬영하는데 여러분 핸드폰 드셔서 문자를 남겨주세요. 자, 날씨 춥습니다. 너무 추워서 진짜 우리 주주님들 내일 진짜 한번, 오늘 아침에 한번 진짜 제대로 한번 제가 타이밍 잡아드릴 테니까 한번 진짜 한번 본격적으로 우리 이제 대성산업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자고요. 아시겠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투자자 파트너 김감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